일심정내 진시방 삼세 일체제불 일심정내 진시방 삼세 일체존법 일심정내 진시방 삼세 일체현성선 아제자 등 송경삼장 유언삼보 위작증면 원참요향운 변만시방계 일일제불 불토 무량향장음 구족보살도 성취열애향 나무 향옹의 보살마살 나무 향옹의 보살마살 나무 향옹의 보살마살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금난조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열애 진실의 정구업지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수리 수수리 사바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호방내외 안내제신지는 남삼만다 못다나 몸도로도로 지매사바 삼만다 못다나 몸도로도로 지매사바 남 삼만다 못다남 도로 미다바 개경계 무상심예미묘법 망금난조 아금몽견 원내열의 진실에게 법장지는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나 조금만다라 선동정법계 짓는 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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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옴나 옴나. 신은 건공양도나 열리작은 성구공양지주원조장가지지변낭요삼보특사가지남 시방불나무 시방법나무 시방득 나무 시방불나무 시방법나무 시방덕나무 시방불나무 시방법나무 상조 시방성무량리더자지광명승묘려 변직짓는 남마달바다땅
정계공양
아다바로기제 옴 삼마라 삼마라 옴 남마달바다땅 아다바로기제 옴 삼마라 삼마라 옴 남마달바다땅 바로기제 옴 삼마라 삼마라 옴 예감노도 짓는 남 소로가야다땅 아다야 단야다 옴 도로 도로 바라 도로 바라 도로 다바 나무 도로 바야다 땅하다야 단야다 옴 도로 도로 바라 도로 바라 도로 다바 남 도로 바야다 땅하다야 단야다 옴 도로 도로 바라 도로 바라 도로 다바 남 도로 바야다 땅하다야 단야다 옴 도로 도로 바라 도로 바라 도 하와 일자도령 은지는 옴밤밤밤밤 옴밤밤밤 옴밤밤밤밤 묘해짓는 남선만다 못다나 몸밤남 선만다 못다나 몸밤남 선만다 못다나 몸밤 운신공양지는 자양공변목해 보공무진선모의
지장원천 이십삼 준 제이대불 지심정례 공양 육등교주 지장보살 하살 지심정례 공양 좌우부처 동영존자 무도 비왕 윤지장대성 광림도량 수처공양 원공법계 제중생 사타일시 성불도 호동양지는 오마나 삼바바 바라 오모마나 삼바바 바라 옴마나 삼바바 바라 옴보해양지는 옴삼마라 상나
자비도공용등근영법유세보불은 남마살바다땅아제비양미대바목개비야설바다 오나제바라엠마 모마나칸사바 오마나칸사바 오마나칸사바.
바라 옴 사라마 자그라 바라 옴 삼마라 삼마라 비만나 사라마 자그라 바라 소원성취지는 오마모카
살바다라다야 이베우모만모카 살바다라다야 이베우모만모카 사다야 이베오모걸리는 오모로로다야 목게사바 오모로로다야 목게사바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 옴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 옴 호걸지는 옴 호로 사야모케 사바 옴 호로호로 사야모케 사바 옴 호로호로
사야 목게다바 나모 남방아조대원본존지장보살 지장보살
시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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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보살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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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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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시장보살 시장보살 시장보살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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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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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시장
어나금차지극정성 이해년 우란분재 선망조상왕생발언서십구일 수건제자 전주지 덕진구아동삼가 지능아인 측어조유정아 복이망조보전주 인유시영가 망음보전주 인유태근영가 망자모전주 요인이 화례영가 윤명손복이 망조가평호인윤복술영가 망조모 청조여인 남묘심영가 망음보 파평호인윤우종영가 파평호인윤
지장보살
수원마롱공덕 상품상생 행몽지불 감노관정 반야낭지 화령개호 등무생법인지 발원 지장보살지장
지장 보살 지장
보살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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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 보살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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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리장
보살지장
보살리장 보살멸정합지는 옴마라반니단니다바 옴마라반니단니다바 옴마반니단니다바 지장대성이 진려강하다급설란니 견문점예 일년간 이긴점무량사고일심 이명적 응례 땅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삼보제자 비구법지는 기해년 우란분재 선망조상 왕생발언 사십구 일 기도 가운데 사재를 맞아 이곳 백화도량 종남산 송광사 지장전에 모여 우리를 포함한 모든 이의 이익과 모든 이의 안락과 모든 이의 평화를 기원합니다. 모든 존재는 작용을 통해서 드러나며 그 작용은 관계 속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이 사제법회에 동참한 모든 이들과 공동으로 어울려서 작용하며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이들도 나와 어울림으로써 비로소 작용합니다. 나와 이 자리의 모든 이들은 작용하는 존재로서 한 몸인 줄을 잘 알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이들의 안락과 평화와 터전에서 나의 안락과 평화가 만들어진다고 알겠습니다. 이 사제에 함께한 모든 이들이 나와 남, 우리와 저들을 차별하지 않고 한 몸으로 조화롭게 소통하기를 원합니다. 저들과 소통함으로써 평온한 방식으로 존재할 수 있고 남을 인정함으로써 나와 한 몸으로 평온하게 작용하기를 원합니다. 나만의 방식을 내려놓고 남을 폭넓게 헤아리는 방식을 취하여 남에 대한 왜곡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남을 접촉하고 헤아리고 이해하는 방식이 남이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이기를 바랍니다. 내 삶이 조화와 소통의 방식으로 남과 관계를 맺어가기 원합니다. 나와 남이 다르지 않다고 알아 조화와 소통의 방식으로 어울려 작용하기 원합니다. 나눔이 행복으로 소통하는 방식이며 남을 받아들이는 방식이 비움이며 사랑과 자비로 관계하는 방식이 채움임을 알겠습니다.
나와 관계하는 모든 것이 나와 한 몸인 줄을 알아. 모든 존재가 매사에 올바르고 정직하며 겸손하기를 바라며 현재를 평화와 만족으로 여기고 나에게 주어진 의무와 책임을 기꺼운 것으로 수용하며 검소하고 사려 깊게 행동하여 나와 이웃이 평온하기를 바랍니다. 나와 인연 있는 모든 이들이 부처님의 위대한 가르침인 연기의 방식으로 작용하여 평안하고 안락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방식으로 우리 모든 존재가 작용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열반이라고 합니다. 열반의 지혜로 우리 모두가 참으로 평온하기를 바랍니다. 옴 아모카 바이로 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지바라 프라바르타야 홈. 옴 아모카 바이로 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지바라 프라바르타야 홈. 옴 아모카 바이로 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지바라 프라바르타야 홈. 마반야바라밀다 심경간야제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온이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건너는 예라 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고통에서 수상행식
그러한 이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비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이다 한 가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 한 가지도 없고 거짓멸도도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라.
무명도 없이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 의지함으로
다를 마음에 걸림이 없고
흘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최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의지함으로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망하지 않음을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주문이며 신이라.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하제 모지사바
아제
바라제 바라 승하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하제 모지사바.